짜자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편의점 음식들 준비해봤는데요. 이쪽에서부터 불닭볶음면에 각종 소스, 프링글스로 만든 피자, 새우깡튀김, 순살 닭꼬치, 핫도그, 삼겹살을 넣은 마크 정식, 치즈볼, 김밥, 샌드위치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불닭볶음면으로 시작할게요.
아, 매콤하게 맛있다. 음. 다음 프링글스로 만든 피자 먹어볼게요. 이건 저도 처음 만들어봤어요. 와, 오, 너무 맛있는데? 와, 이게 물론 진짜 피자는 아니지만 퀄리티가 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와, 이번 치즈 소스 찍어서. 아, 너무 행복해. 순살 치킨은 타르타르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와, 와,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다음 마크 정식. 맛있겠다. 아, 이거지. 여기 이렇게 삼겹살도 들어있어요. 김밥에 삼겹살, 치즈까지 얹어서. 와, 이건 맛없을 수가 없다. 음. 다음은 샌드위치 먹을게요. 음. 아, 지금 너무 맛있다. <laughs> 다음은 새우깡튀김 먹어볼게요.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이건 칠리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약간 튀긴 건빵 맛? 음. 핫도그는 겉에 쫀득한 찹쌀피가 있어요. 음. 와, 너무 쫀득해요. 치즈볼은 집에서 직접 튀겼어요. 음. 아, 완전 쫀득하다. 남은 핫도그는 칠리소스 듬뿍 묻혀서. 아, 남은 과자는 이따가 간식으로 좀 먹을게요.
네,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편의점 음식들을 먹어봤는데요. 뭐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맛있었지만 저는 오늘 음식들 중에서 가운데 있었던 이 프링글스 피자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바삭바삭한 프링글스 안에 새콤달콤한 케찹이랑 각종 야채까지 넣어서 먹으니까 입안에서 조합도 너무 잘 맞고, 평소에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꼭 만들어가지고 먹어보세요. 진짜 후회 없을 거예요. 너무 맛있었어요. 네, 그럼 다음에는 좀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laughs>